이러다 누구 하나 죽는 거 아닐까 싶은 긴장감이 터질 듯 팽팽해진 순간 찐사랑이 드러나는 반전이 충격적인 영화였습니다. 여러분은 언제 이 사랑을 캐치했나요? 영화의 제목 팬텀 스레드는 십구 세기의 재봉사들이 쓰던 말입니다. 산업혁명으로 섬유와 의류 산업이 발전한 빅토리아 시대에는 오랜 시간 고된 노동을 하던 재봉사들이 퇴근하고도 재봉을 하는 환각에 시달렸는데요. 보이지 않는 실을 꿰매는 듯 무의식적으로 손을 움직이는 현상을 팬텀 스레드라 불렀다고 합니다. 영화는 천구백오십 년대로 넘어와서 런던의 유명 디자이너 레이놀즈 우드콕에게 이 단어를 가져다 입히는데요. 여기서 팬텀 스레드는 그의 일과 사랑을 모두 표현합니다. 일찍 세상을 떠난 어머니에게서 물려받은 의상실과 드레스 만드는 일은 애정이 결핍된 레이놀즈가 집착하는 대상입니다. 어머니에게서 받지 못한 사랑 대신 죽은 어머니의 유령이 지켜본다는 생각으로 아름다운 드레스를 만드는 일에 매달리죠. 고된 노동에 시달리던 옛날 재봉사들처럼 그의 집착은 정신을 옭아맵니다. 레이놀즈의 까다로운 취향과 강박적인 습관은 그의 마음이 불안한 허상의 사랑에 얽매여 있고 대신 안정감을 찾기 위해 일상을 고정하고 있음을 보여주죠. 이런 레이놀즈의 삶은 바늘처럼 파고드는 알마를 만나면서 주도권이 흔들리고 변화하는데요. 알마의 첫 등장은 허술합니다. 레이놀즈의 시선을 느끼며 덤벙대는 철없는 웨이트리스로 보이죠. 하지만 그녀의 내면은 굉장히 강인합니다. 남에게 휘둘리거나 끌려가는 사람이 아니죠. 오히려 레이놀즈가 나약한 내면을 감추기 위해 더 괴팍하고 강인한 척한다는 걸 알아보고 그의 껍데기를 깨기 시작합니다. 물론 연애 초반에 레이놀즈는 다른 여자들을 대하던 것처럼 알마를 자신이 소유한 뮤즈로 삼으려 했고 그녀도 그의 규칙에 어느 정도 맞춰줍니다. 첫 데이트에 그녀를 데리러 온 레이놀즈는 직접 내려 자동차 문도 열어주죠. 알마는 얌전히 차에 올라타고 그는 조급하게 운전하며 데이트를 리드합니다. 하지만 고객들에게 쇼를 선보인 날 너무 무리해 지친 레이놀즈에게 알마는 자신이 운전하겠다 말하는데요. 그녀가 운전하는 장면은 나오지 않았지만 그 후 침대에 곤히 누워 약한 모습을 드러낸 레이놀즈를 보며 사랑을 느끼는 알마의 모습이 나오죠. 이 장면은 폴 토마스 앤더슨 감독의 개인적인 경험에서 나온 영화의 감정적인 대표 장면입니다. 일전에 감독이 고열에 앓아누웠던 적이 있는데 이때 아내인 마야 루돌프가 흐뭇한 표정으로 그를 보며 간호를 해주는 모습에 재미있다는 생각이 들었다는데요. 히치콕의 천구백사십 년 작품 레베카에서 영감을 얻어 서스펜스가 가미된 로맨스 스토리를 썼다고 밝히기도 했죠. 이 작품은 이런 아이디어를 바탕으로 폴 토마스 앤더슨 감독의 아주 섬세한 연출로 바느질되어 있습니다. 직접적인 설명이 별로 없어서 시대 배경이나 주인공의 직업 등 영화에 대한 아무런 정보 없이 본다면 처음에는 공감하기 어려운 부분들도 있죠. 나이든 괴팍한 남자에게 반하는 알마나 그녀보다 예쁜 여자들이 많은데도 배가 나온 걸 더 좋아하는 레이놀즈가 어떤 인물인지 처음부터 파악하기 쉽지는 않은데요. 무슨 의도인지 이해하지 못했던 한 땀 한 땀 자연스럽게 흘러갔던 여러 장면들이 엔딩에 이르는 순간 촤르르 펼쳐지며 한 벌의 아름다운 드레스로 완성됩니다. 감독은 어떻게 관객들이 이들의 사랑에 스며들게 했을까요?
영화의 오프닝은 알마의 인터뷰죠. 어떻게 보면 레이놀즈가 죽은 후 같기도, 또는 그녀가 붙잡혀 받는 신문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장면은 아픈 레이놀즈를 위해 부른 의사에게 털어놓는 러브스토리였죠. 레이놀즈는 처음 버섯을 먹고 쓰러졌을 때에도 의사의 진찰을 강력히 거부했습니다. 예민한 사람이기에 누가 자신의 몸에 손대는 것을 극도로 싫어하는 것은 이해할 수 있었죠. 그럼에도 마지막에는 알마가 부른 의사의 진료를 받습니다. 그는 아마 처음부터 자신의 몸이 이상한 이유가 알마 때문임을 알아챈 것 같은데요. 알마는 갑자기 쓰러진 그의 모습에도 당황하지 않고 차분히 그를 돌봅니다. 괜찮으니 곧 내려간다며 직원들에게 말을 전하라는 그의 명령에도 대답만 하며 따르지 않죠. 레이놀즈는 자신의 나약함과 불안을 휘어잡는 주도적인 알마의 카리스마를 느낍니다. 때문에 병상에서 일어나자마자 그녀에게 가 청혼을 하죠. 알마는 딱딱하게 고정되어 있던 레이놀즈의 일과 생활을 파고듭니다. 그가 싫어하는 행동을 하고 반복되는 일상에 제동을 걸면서 자신과 그의 영혼을 하나로 꿰매죠. 그러나 이렇게 두 사람을 하나로 바느질하려면 둘 다 바늘에 찔리고 상처받습니다. 알마를 자신의 작품과 일에 가둔 레이놀즈, 그의 삶의 패턴, 집착을 부셔버린 그녀, 번갈아가며 서로를 찌르고 다시 찔리며 관계를 구성하는 두 사람은 서로에게 가학적인 동시에 피학적인 관계로 이어졌죠. 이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두 번째 버섯 장면에서 레이놀즈는 그녀가 조리하는 과정을 보고 알마는 버섯을 버젓이 보여주면서 서로의 관계를 확인합니다. 흔히 잭오랜턴 버섯으로 불리는 이 식물은 미세한 발광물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어두운 곳에서 청록색의 발광을 확인할 수 있고 썰어도 멍이 들거나 색이 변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알마는 늦은 저녁 어두컴컴한 집안에서 보란듯이 이 버섯을 썰고 있죠. 레이놀즈가 싫어하는 걸 알면서도 버터를 잔뜩 넣고 요리하며 일부러 물도 시끄럽게 따르는데요. 그는 그윽하게 눈을 마주치며 음식을 먹습니다. 영화 사상 가장 로맨틱한 독버섯 장면이 아닐까요? 그렇게 쓰러진 레이놀즈를 위해 의사를 부르고 그와 대화하는 장면에서 영화는 오프닝으로 이어지죠. 이제 영화의 구조가 보입니다. 알마는 자신이 완성한 사랑의 순간을 처음으로 우드콕 부인이라 불러준 의사에게 자랑하듯 늘어놓고 있죠. 알마와 레이놀즈 사이의 애착은 병적으로 느껴질 만큼 이상하고 공격적입니다. 하지만 의사는 치료할 수 없고 손댈 수조차 없는 둘만의 사랑이죠. 이 두 사람의 사랑은 어떤 순간순간에 이렇게 깊어졌을까요? 불친절하고 낯설게 시작한 영화는 한 땀씩 두 주인공을 바느질합니다. 관객들이 이해할 수 없던 인물들에게 자신도 모르게 이입하는 걸 깨달은 순간 영화는 스릴러에서 아름다운 로맨스로 디졸브되죠. 사랑에 빠지고 이별하는 연인들이 세상 모든 사랑 노래를 내 이야기처럼 느끼듯 이해할 수 없는 괴팍한 사람들의 감정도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우리는 공감합니다. 심지어 레이놀즈는 그를 사랑하는 알마조차 오프닝에서 까다로운 사람이라고 설명하죠. 이어지는 장면에서 출근 준비를 하는 그의 모습은 매우 깔끔하고 섬세합니다. 의상실 직원들 역시 연습한 뮤지컬 배우처럼 일사불란하게 움직이죠. 하지만 이 완벽한 모습은 오히려 불안함을 감추기 위한 장치입니다.
그는 모든 것을 통제하려 하는데요. 옷을 만드는 일에 있어서도 똑같죠. 아름다운 여성의 부속품이 되는 옷이 아니라 불완전한 사람의 단점을 커버해서 완벽하게 꾸며내는 아름다움을 추구합니다. 나약하고 불안한 것을 감추고 강박적인 치장을 하는 사람이죠. 자신의 어깨와 목, 가슴에서 엉덩이까지 스스로를 좋아하지 않던 알마는 레이놀즈의 작품 속에 들어가서 완전하고 아름다워진 자신을 만납니다. 그러다 점점 그의 통제에 답답함을 느낀 알마는 그에게 저녁 식사를 선물하며 정면으로 도전하는데요. 그가 생각하는 완벽함을 깨트리고 숨쉴 구멍을 만들죠. 레이놀즈가 쓰러지기 전 거의 완성된 드레스를 보며 추하다고 말합니다. 아름다움의 완성도에 집착하며 피로와 위기를 느끼던 순간이었죠. 독버섯을 우려낸 차를 마시고 쓰러지는 레이놀즈는 레이스에 구멍을 내고 치맛자락에 구두약을 묻힙니다. 자신의 작품을 스스로 망가뜨린 순간이죠. 강제로 휴식을 취한 뒤 방에서 나온 그의 눈에는 깨끗하게 고쳐진 드레스가 보입니다. 알마는 소파에 누워 담요를 덮고 없는 사람처럼 누워있죠. 카메라는 테이블 아래에서 두 사람의 사랑을 훔쳐보듯 천천히 다가갑니다. 관객들은 아름답게 완성된 새하얀 드레스를 보게 되죠. 하지만 레이놀즈는 누워있는 알마에게 다가갑니다. 점점 다가갈수록 드레스는 화면에서 사라지고 두 사람이 가득 찬 화면에서 청혼하는데요. 그는 변화가 없는 죽은 삶에서 벗어나 잘못한 것들을 고치고 싶다고 말합니다. 알마에게 운전대를 넘기고 삶을 변화시켜달라고 부탁하는 순간이죠. 카메라가 더 가까이 가자 이제 드레스는 완전히 보이지 않고 알마는 청혼을 받아들이는 동시에 다시 그에게 청혼합니다. 그리고 웃으며 쓰러지는 두 사람은 알마 쪽으로 기울죠. 이어지는 결혼 장면에서도 두 사람은 배경의 중앙이 아니라 살짝 오른쪽으로 치우쳐 서 있습니다. 벽난로와 거울이 알마 쪽으로 더 넓게 보이죠. 그녀의 뒤로 보이는 활동적이고 강렬한 말 조각상이 이 결혼의 주도권을 누가 쥐고 있는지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버섯 사건으로 결혼까지 한 두 사람은 이제 행복하기만 해야 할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레이놀즈는 변화가 힘들고 자신과 다른 알마의 행동들이 거슬려 죽겠죠. 유행의 변화는 받아들이기 힘들고 알마가 바꾸는 의상실, 고객, 누나까지 주변 사람의 변화에 미치려고 하는데요. 누나에게 찾아가 징징대는 그를 보고 충격적인 말을 듣고도 알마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의 히스테리를 잠재울 버섯을 따러 갈 뿐이죠. 이제 정말로 그를 죽이려는 건가 싶은 순간 이 섬뜩한 로맨스의 불꽃이 터집니다. 알마는 그를 사랑하면 모든 게 분명해진다고 말합니다. 아이를 갖고 파티를 가며 심지어 그가 떠난 이후까지 상상하죠. 마지막 장면은 새벽에 일어나 드레스를 만드는 두 사람의 모습입니다. 마냥 아름답지도 상냥하지도 않은 이 혼란스러운 커플의 이야기를 듣는 우리는 알마 앞에 앉은 의사처럼 의문에 빠집니다. 도대체 무엇이 이들의 사랑을 만든 걸까? 그 해답은 그녀가 들려주는 이야기 속에 이 영화를 재단한 보이지 않는 실에 있는 것 같습니다. 직접 보아야 이해할 수 있는 사랑, 다시 봐야 더 사랑스러운 영화라고 생각한 저는 영사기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과 저를 잇는 바느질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Check the mic and make sure it sound right, boy.